품에 안은 낳은 정, 기른 정. 젊은 시절 순자 씨는 매일 술에 취해 폭력을 일삼는 남편을 견디다 못해 어린 딸을 남겨둔 채 집을 떠났다. 그날 이후 딸과의 연락은 끊겼고 죄책감은 늘 가슴 한켠에 남았다. 세월이 흘러 육십 대가 된 순자 씨. 운영하던 식당마저 문을 닫고 이제는 폐지를 주우며 단칸방에서 하루하루를 견뎌냈다.
이게 내 인생이구나. 그래도 살아야지.
순자 씨에게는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런 순자의 옆방에는 젊은 여인 정미가 살았다. 밤마다 화장을 하고 나가던 그녀는 어느 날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아이를 낳은 뒤 순자에게 부탁했다.
순자 할머니, 제발 아영이 좀 봐주세요. 금방 올게요.
그래, 걱정 말고 다녀와. 아영이 잘 볼게.
하지만 그날 이후 정미는 돌아오지 않았다.
너도 나처럼 버림받은 거구나. 괜찮아. 이제 할머니가 있잖아.
순자는 어린 시절 자신이 떠나온 딸이 떠올랐다. 그녀는 아영이를 친딸처럼 품기로 결심했다. 한편 오랜 세월 어머니를 찾아 헤매던 진짜 딸 정희는 수소문 끝에 어머니가 산다는 단칸방을 찾아냈다. 문 앞에 놓인 분홍색 신발을 본 순간 정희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엄마, 다른 아이를 키우시다니.
어느 날 순자가 아영이의 손을 잡고 문을 열고 나왔다. 그 순간 모녀의 눈이 마주쳤다.
엄마.
정희야.
순자는 그동안의 이야기를 고백했다. 정희는 처음엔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어머니의 지난 세월을 이해하게 되었다.
엄마도 힘드셨죠? 이제라도 만나서 다행이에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후 모녀는 자주 만나며 잃었던 세월을 조금씩 메워갔다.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겠지?
네, 엄마. 함께하면 돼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순자 씨. 여러분의 마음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항상 따뜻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